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500m 앞 10시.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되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벌 구간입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동백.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승객 탑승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카카오티. 카카오티.
모두의 안전을 위해 기사님과 손님 모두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음성 안내를 시작합니다. 잠시 후 우회전이
남천동원 로얄듀크 아파트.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
카카오티.
유천그린 2차 아파트의 하차 장소로 가세요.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T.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회전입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최단 경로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종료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
카카오티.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요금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전방에 과속